때는 이천십일 년 abc마트 msl 삼십이 강 D조였습니다. 당시 죽음의 조 일 경기에선 이제동이 염보성을 압살하며 먼저 승자전에 진출한 상황이었는데요. 이 경기 매치업은 김택용과 이영호의 대결이었습니다. 과연 승자전에서 이제동과 맞붙을 선수는 누구였을까요? 몬테크리스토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아, 뭐 지금 아주 술렁이고 있습니다. 예, 자, 다섯 시와 열한 시 이인용 맵인 몬테크리스토에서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럼 맵이 어렵다 그러면 연구를 해가지고 오거든요. 한데 이게 지금 신맵이기 때문에 신맵이기 때문에 사실 예, 발견하나요?
우범, 우범지대라고 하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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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발견.
못 봐! 아!
아, 아,
아, 예.
아, 진짜 뭐야 이런 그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또 pylon 짓고 바로 예.
네, 자.
또 보입니다.
네.
팩토리, 아, 저기, engineering bay.
예.
예, 엔지니어링 베이로 앞마당 쪽에 바로 대놓고 넥서스를 빠른 시간 안에 건설하지 못하도록.
예.
자. 괴롭혀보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probe. 이, 아니, 저 쉴드 이, 체력 이. 그리고 가스러시까지 하고 있는 김택용.
아, 예.
Pylon.
Pylon. 그러나 command.
잘못 지었네요.
예.
예, 잘못 지었어요.
<laughs> 예. 선수의 지금 운영 중에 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앞마당 가스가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
네.
좀 이른 타이밍에 보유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올라가는 거 봅니다. 어우, probe가 해결했고요.
예. 결국 이제 테크를 올리는 판단을 한 것 같거든요. 김택용 선수는 쓰리 게이트까지 만들어 놓고
이 지역 아래쪽에 바로 이제 넥서스를 또 하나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어, 뭐 쓰리 게이트에서 트리플 정도 가는 거는 어, 일반적인 선택 중 하나입니다.
항전을 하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보이죠.
예. 걸쳐져 있습니다.
네.
또 일부. 자, 마린 초소 잡아먹고 뒤로 빠집니다.
이후에 다른 유닛을 갖춰야죠. 일단 이 맵이 캐리어 쓰기 좀 좋은 전장이다라는 그런 선수들의 평가가 있거든요.
탱크 포격이 있는데, 자, zealot이 옆으로 돌아서 다가서고 있다.
예.
보지 그쪽으로 향해.
네.
예, 지금은, 예, 좀,
느리죠? 다시 올려주고 있고, 아, 스캔 딱 찍어보네요.
스캔, 그리고 Stargate.
네.
Stargate. 일단 견제 같은 건 약간 배제를 하고, 지금 이 지역을 안정적으로 먹는데 주안점을 뒀거든요.
고, 계속 보는 겁니다. Fleet beacon 봤어요.
아, 불비건.
Fleet beacon. 프로토스의 트리플 확장 지역의 언덕을 장악을 해버릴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또 dropship이 날아가는데요.
그럼, 예. two dropship 날아가서 병력 바깥쪽에 있을 때, 자, 부터 섬은 못 건들거든요, 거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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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덕 observer가. 네.
그렇기 때문에 캐리어 띄우면서 섬 먹겠다라는 이런 의도인데,
어우, 셔틀!
오, 셔틀
오, 셔틀 잡았어요.
그렇죠? 야, 이 와중에 셔틀 터트리는 플레이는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있고, 김택용 선수가 어쨌든 유닛을 조금 써야, 그래야 이제 캐리어가 다수 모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시간은 좀 벌고, 예, 그 와중에 테란의 병력에 의미 없이 들이받으면 안 되거든요.
예. 메카닉 병력이 움직. 자, 맨땅에 약간 빗나갔고요.
네. High Templar, 예, 한번 잡았고요. 이거 딸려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예.
딸려 들어가는 거예요. 언덕 빨리 지체하지 말고 사실은 열두 시 멀티도 뭐 이렇게 깰 필요가 있어요.
예, 골리앗.
예.
예, command center 지으면서 말이죠. 자, 전투를 선택하고 있는 셔틀 터졌고, 지상군이 비면 어떡합니까?
자, 지금 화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예, 이 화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근데요, 지금!
지상군이 비면은,
자, 캐리어가 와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셉터
그렇, 예,
어, 예,
내보내고.
꺼내려고,
꺼내놓고, 꺼내놓고, 말이죠,
예.
꺼내려고, 예.
꺼내놓고,
거든요.
어, 골리앗이
캐리어는 세 대,
예, 이거 진짜 김택용
또 왔어요!
캐리어는 세 대,
숨 막히, 예, 김택용 숨 막히는 상황인데 탱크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변환이 되면 정말 좋은데, 탱크가 너무 많이 살았어요!
탱크의 포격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골리앗이!
그렇죠?
자, 그동안 탱크를 쭉쭉쭉쭉 올라가고,
어, 이거 동시에 두 군데 다 깨겠다는
예.
그러니까요!
얘기거든요?
다크도 죽었고, 근데 금방 죽었대잖아요.
그, 돌아가서,
예, 근데 업잘된 골리앗이고, 어느 정도 지금, 예, dragoon과 대등한 싸움을 하고 있는데다가, 예, 탱크가 나와주면서, 예, 뭐, 일단 후속병력, 돌아 들어온 후속병력 막긴 막아야 되는데, 뭐, 수 유닛으로, 어, 멀티를 한 두 군데 정도만, 아, 지킨다는 생각으로 일단 김택용 선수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저, 예.
기본,
우리 골리앗 살아있는 가운데 일단 뒤로 물러서고 있는 이영호 선수 여덟 시 타격 받았고요.
예, 할 거 다 했습니다. 한 번 진출로 지금 물론 아래쪽에 있는 멀티 못 깼고 선멀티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만 본진을 위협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캐리어가 침투를 못하거든요.
예. 자, 공격, 예.
예, 그러니까 이...
아, 범위가 안 나오거든요.
예.
그렇죠.
자, 캐리 운영이, 자, 여덟, 일곱 시가 위험합니다.
예. 예.
그런데.
예.
스토리는 상대방의 유닛도 그만큼 많이 줄어야 됩니다.
예, 골리앗이 지금 골리앗에 쫓겨갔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캐리어가 골리앗에 쫓겨가면은
그러니까요. 떨어지는 지역이고, 양섬을 다 가져간 것도 아니라, 예, 그 이영호 선수가 여섯 시 지역 섬 스캔도 해보지 않았어요. 안 가져간 거 봤어요. 이러면,
캐리어가 이쪽 터렛과 싸우다가 interceptor 빠져서 어 이제 골리앗을 또 맞닥뜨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 또 그리고 테란 아까 김택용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일곱 시 멀티는 이젠 테란 멀티예요.
에서는 안 돼요.
너무 강해.
예.
재건해야, 재건하자마자 앞마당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앞마당 앞마당 interceptor 막아와서
다 제재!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당시 귀맵 논란이 있긴 했지만 사실 초반에 극단적인 빌드를 택했는데 들킨 순간 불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불리하게 게임이 말린 것 치고는 트리플 확보도 지연되지 않고 테란이 너무 잘 따라갔습니다. 맵 지형상 선멀티도 있고 캐리어 쓰기가 좋아서 템카까지 올리고 arbiter fake를 주고 캐리어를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영호의 눈치를 속이진 못했고 그 결과 캐리어 확보가 오히려 늦어져서 자연스럽게 선멀티 확보 및 수비가 늦어지며 테란의 업테란 진출 타이밍 때 상황이 애매해졌습니다. 지상군이 나름 시간을 벌고자 했지만 지상군은 지상군대로 따로 놓고 그 여파로 멀티들까지 다 깨지고 선멀티와 단독 캐리어만 남은 상황에서 토스는 게임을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